안녕하세요. 자연 규화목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화석으로 깎은 다완입니다. 다완은 찻잔의 일종입니다. 주로 말차 형태의 녹차를 개어 마시는 데 쓴다고 하죠. 이 다완 같은 경우는 주로 도자기로 만드는데요. 도자기로 만들었을 때 그 은은한 색이나 무늬 같은 것들이 정말 예쁘고 어떤 작품 같은 경우는 정말 돈 주고 살 수 없을 정도의 좋은 가치를 지닌 작품이 있다고 해서 나무화석 같은 경우도 깎았을 때 내경이 정말 예쁘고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무화석으로 제작해보면 어떨까 싶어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실 인도네시아에서 제작해온 건 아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던 찻잔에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다소 투박한 찻잔을 국내에 계신 명장님께 부탁해서 이렇게 얇은 무게로 깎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무화석 컵받침 위에다가 다완을 올려보았는데요. 이 두 가지의 무늬가 굉장히 예쁘죠. 정말 복잡하고 이 나무 화석이 가지고 있는 내경에 오묘한 아름다움이 정말 잘 섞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완 안쪽을 보시면 뭔가 흙 알갱이가 보이거나 뭔가 불완전한 느낌의 그런 무늬나 볼수록 빠져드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다완은 고려다완이 추구하는 어떤 이상적인 방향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나무화석 다완이 그런 고려다완의 이상적인 방향을 조금 충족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또 이런 널찍한 다완에 물을 담으면 옹달샘 혹은 우물을 보는 것 같은 풍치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런 풍치가 보이시나요? 사실 나무화석은 나무의 세포들이 모두 살아있어서 나무의 수관, 즉 물을 빨아올리는 그런 기관들이 전부 살아있다 보니 물이 배어나오지 않게 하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얇게 깎고 가볍게 깎는 것보다도요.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명장님이 해결해 주셔서 정말 근사한 다완이 탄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나무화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